이거 타러 온 건데.
아,
우리 걸 등산 가자 이렇게
햇살이 좋다.
그러네.
계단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간다.
그래.
계단. 게을러 터져가지고 씨. 등산.
자기야, 이 선풍기 봐, 선풍기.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100대 명산 중에 하나인 대둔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름에는 선풍기 있어야지, 그럼.
대둔산은 해발 878m로 기암괴석과 소나무 등 수목이 어우러진 자태가 빼어나 호남의 금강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에어컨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케이블카 안에서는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서 계신 분들은 머리 위나 바로 옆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야, 형이랑 이렇게 타가지고 또 간다.
대둔산의 우리말 옛 이름은 한둠산으로 큰 두매의 산을 뜻합니다. 한자 이름으로는 크다는 뜻의 큰 대자와 우뚝 선 바위들이 마치 새싹처럼 돋아있다 해서 나무 새싹 둠자를 붙여 대둔산이 되었습니다. 케이블카 왼쪽 창밖으로는 대둔산 정상 마천대에서 내려온 금강 계곡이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저게 맞, 저게 맞춰.
금강 계곡 윗부분에는 1975년 3월에 국내 최초로 임금바위와 입석대를 가로질러 만들어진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금강구름다리라고 불렀던 첫 번째 출렁다리는 워낙 출렁거림이 심해서 당시 대둔산을 찾았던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 버킷리스트에 올린 후 다시 찾아와서 젊었을 때 겪었던 아찔하면서도 즐거웠던 추억들을 얘기하곤 합니다.
사진을 찍으려고 찢었나 봐. 사진 찍으려고 찢었나 봐.
이어 10년 후인 1985년 두 번째 출렁다리가 다시 들어섰고 36년 만인 2021년 8월에 현재의 세 번째 출렁다리가 세워졌습니다.
21년 노래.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로 이름을 바꾼 세 번째 출렁다리는 최신 공법으로 만들어져 안전할 뿐 아니라 출렁거림도 적당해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되게 위험하다, 그지?
창밖 왼쪽 11시 방향으로 보이는 바위는 바라만 보고 있어도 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게 해준다는 이름 그대로 동심바위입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 생김새가 다른 동심바위는 한반도 생성 연대를 감안한다면 무려 30억 년 이상을 저렇게 버텨온 것입니다.
동심바위 왼쪽 너머 9시 방향을 보시면 큰 봉우리 두 개를 보실 수 있는데 바로 형제봉입니다. 형제봉 뒤편에는 1894년 11월 중순부터 70여일 동안을 항쟁한 동학혁명농민군의 최후 항쟁지가 국내에서 유일하게 남아있습니다. 창밖 오른쪽 2시 방향에 우뚝 서 있는 바위는 장군바위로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 승리를 거둔 장군의 전설이 어려있는 곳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잠시 후 케이블카에서 내리시게 됩니다. 케이블카에서 내리신 후 대한민국 최초의 출렁다리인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까지는 왕복 20분, 이어서 깎아지른 절벽을 타고 올라가는 127계단의 삼선 계단까지는 왕복 40분, 그리고 대둔산 정상 마천대까지는 왕복 1시간 30분 정도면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왼쪽에 동심바위 보이십니까? 왼쪽에 떨어질랑 말랑 걸쳐져 있는 바위가 동심바위입니다. 강아지 같기도 하고 고릴라 같기도 하고 머리에 소나무가 달려있는 바위요. 어른들이 봤을 때는 바위가 떨어질 것 같지 않다고 하는데 어린아이들이 봤을 때는 바위가 당장이라도 뒤로 미끄러져서 떨어질까봐 조마조마한 마음을 일으킨다고 하여 동심바위라고 합니다. 신라시대의 원효대사는 동심바위를 보고 3일간 머물렀다고 한 전설이 있습니다. 동심이 없으시면 바위가 떨어질 것 같지가 않으세요. 오른쪽에는 장군바위가 있습니다. 장군이 임금이 계신 북쪽을 향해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요. 오른쪽 제일 낮은 곳에 위치한 바위가 장군바위입니다. 잠시 후 케이블카가 상부 정류장에 도착합니다. 내리신 후에는 바닥에는 화살 표시를 따라 건물 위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